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원균 태권VTV의 배원균입니다. 그건 안녕하셨는지요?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져서 건강을 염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특히 우리 지도자분들께서는 본인의 몸은 본인의 몸이 아니기 때문에 제자들을 위해서 특히나 건강관리 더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날씨는 쌀쌀하지만 마음만은 따뜻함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시는 우리 그런 지도자가 되길 희망해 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인사입니다. 참 최대의 관심사죠, 도장에선. 여러 지도자분들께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. 어떻게 하면 인사를 잘 할 수 있습니까? 라는 질문인데요. 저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인사를 잘 하게 하기 위해선 인사를 잘 받아주시면 됩니다. 라고요. 인사를 잘 받아주지 않는데 인사를 잘 할 제자들이 어디 있겠습니까? 또한 가끔 부모님들께서 이런 질문들을 하시죠. 도장에선 인사를 이렇게 잘하는데 집에서는 왜 이렇게 인사를 대충 하나요? 아니면 잘 안 하나요? 답은 나오죠. 집에서 부모님께서 인사를 잘 받아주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자, 인사란 매우 쉽지만 중요함을 우리 지도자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나 우리 지도자분들께서 먼저 솔선수범하셔서 인사를 잘 받아주시는 그런 스승님이 되시길 희망해 봅니다. 오늘은 이것을 끝으로 인사에 대한 말을 마무리하면서 다음 기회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남을 희망하겠습니다. 그간 건강하십시오. 태권.